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보약 같은 뉴스 한첩입니다. 이상경 국토부 일 차관 갭투자 논란 사의 표명. 집값 떨어지면 사라 발언으로 논란이 됐던 이상경 국토교통부 일 차관이 결국 사의를 밝혔습니다. 이 차관은 배우자가 지난해 전세를 끼고 삼십삼억 원대 아파트를 매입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갭투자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국토부는 실거주 목적의 매입이었다고 해명했지만 여론은 싸늘했습니다. 정부 내부에서는 정책 신뢰 회복을 위해 빠른 인사정리가 불가피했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씨제이제일제당, 미국 매출 오조 돌파 눈앞 K푸드 신화. 씨제이제일제당이 미국 식품 시장에서 연 매출 오조 원을 돌파할 전망입니다. 비비고 만두와 한식 치킨, 햇반 등 간편식 제품이 현지 소비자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면 K컬처 붐이 확산되면서 한국식 식품에 대한 수요도 급증했습니다. 회사 측은 현지 공장 자동화와 물류망 확충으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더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업계에서는 씨제이제일제당이 한류 콘텐츠 다음 단계의 수출 주역으로 떠올랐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여론 역풍에 대환대출 엘티브이 완화 다시 칠십 퍼센트로 일공일오 부동산 대책으로 대출 규제가 강화되자 실수요자들의 반발이 거세졌습니다. 이에 정부가 주택담보대출 갈아타기 엘티브이 비율을 칠십 퍼센트로 다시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기존에는 규제지역 내 대환대출 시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로 묶여 대출을 갈아타는 차주가 원금을 한꺼번에 상환해야 하는 불합리한 상황이 발생했죠. 금융위는 대환대출은 신규 구입 목적이 아닌 기존 상환 부담을 줄이기 위한 것이라며 이십칠일부터 완화 조치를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여론의 압박이 정부 정책 수정으로 이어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수십억짜리 사두고 비워둔다. 도쿄 유령 아파트 실태. 일본 도쿄 한복판 고급 아파트 단지가 밤마다 불이 꺼집니다. 중국인 투자자들이 수십억 원대 아파트를 대거 사들인 뒤 비워둔 유령촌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도쿄 치요다구의 한 신축 단지는 입주율이 오십 퍼센트 미만, 거주자 중 칠십 퍼센트는 비거주 외국인으로 확인됐습니다. 투자자들은 세입자를 들이면 매각이 복잡해진다며 공실로 두고 관리비만 내는 상황. 전문가들은 부동산 시장의 외국 자본 과잉 유입이 도심 공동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일본 정부는 캐나다식 외국인 부동산 거래 신고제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강호동 농협회장, 일억 금품 수수 의혹 국감서 집중 포화. 강호동 농협중앙회장이 억대 금품 수수 의혹으로 국감장에서 집중 추궁을 받았습니다. 경찰은 강 회장이 작년 농협회장 선거를 전후해 용역업체 대표로부터 일억 원을 받은 정황을 포착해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강 회장은 국민과 조합원께 송구하다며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농협은행의 팔백이억 원 규모 금융사고, 유통사업 적자, 홈플러스 인수설까지 거론되며 여야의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국감장에서는 농협이 공적기관의 신뢰를 회복해야 한다는 지적이 쏟아졌습니다. 지금까지 뉴스한첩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매일 새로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